진짜 봄이 와서 제가 꽃을 데리고 왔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저는 개인적으로 하얀색 꽃들을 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운간초라는 식물인데요. 구름 운자여서 구름 사이에 핀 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조화 같지 않아요? 되게 예쁘죠? 그래서 이렇게 구름이 몽실몽실한데 그 사이에서 핀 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. 진짜 예뻐요. 그리고 이 친구랑 같이 이 친구들, 그러니까 얘네들은 밖에서 크는 그런 꽃 식물이어가지고 지금은 제가 집에 정원 마당에 못 심어주지만 아직까지는 너무 추워서요. 근데 얘네들 좀 날 풀리고 하면 마당에다가 심어주려고 데리고 왔습니다. 이런 애들은 꽃 펴 있을 때만 꼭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여름까지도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대요. 얘는 후크샤라는 종류의 꽃인데